Car Review, New Generation Officially Unveiled, 이천이십육 BMW M5 Hybrid Beast Review, Korean Script, 칠백 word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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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육 년 자동차 업계는 또 한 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BMW가 새롭게 공개한 이천이십육 BMW M5 하이브리드 때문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스포츠 세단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괴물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정도의 퍼포먼스와 기술력을 모두 갖춘 차, 바로 하이브리드 beast라 불리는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식적으로 공개된 이천이십육 BMW M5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가 왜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기대를 완전히 뒤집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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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M5는 기존 엠 파이브의 날카로운 라인을 계승하면서도 한층 더 공격적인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kidney 그릴과 새로운 엘이디 라이트 signature가 적용되어 비엠더블유만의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이전보다 넓고 낮게 설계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했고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이 대거 사용되어 경량화에도 성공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의 볼륨감이 인상적이며 이십이 인치 M 퍼포먼스 휠은 강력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후면부에는 네 개의 배기 파이프와 새로운 디퓨저 디자인이 적용되어 그야말로 하이브리드 슈퍼세단이라는 명칭이 딱 맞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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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성능을 볼까요? 이번 이천이십육 엠 파이브는 BMW 역사상 가장 강력한 엠 파이브입니다. 사, 사 리터 트윈터보 V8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출력은 무려 칠백십팔 마력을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이 점 팔 초면 도달. 이 수치는 기존 엠 파이브보다 훨씬 더 빠른 가속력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신 쓰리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팔 단 M 스텝트로닉 변속기가 조합되어 도로 위 어디에서나 완벽한 접지력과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전기모터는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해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게, 고속도로에서는 폭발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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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 차량이 정말 놀라운 이유는 단순한 속도 때문이 아닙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엠 파이브를 통해 하이브리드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고성능과 친환경을 모두 만족시키는 진정한 균형의 예술이죠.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전기 모드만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코어 배출량은 기존 모델 대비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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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는 BMW 특유의 럭셔리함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새로운 BMW 이드라이브 구 시스템이 적용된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 고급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그리고 M 전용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든 것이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M 모드에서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주행 그래픽이 레이싱 모드로 전환되어 운전자가 서킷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 엠 파이브는 에이아이 기반 drive assist 기능을 강화해 자율주행 보조 성능이 한층 더 정교해졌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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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약 별표별 일호만 달러, 한화 약 이억 원대 별표별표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능과 기술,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생각하면 그 가격이 전혀 비싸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엠 파이브를 통해 단순히 빠른 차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동차의 미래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전기와 내연기관의 완벽한 조화, 환경과 퍼포먼스의 균형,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엠 파이브의 진짜 매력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은 이 하이브리드 괴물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것이 바로 기대를 부수고 한계를 넘어선 새로운 세대의 M 이천이십육 BMW M five Hybrid Beast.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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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놀라운 신차 리뷰와 최신 자동차 소식을 만나고 싶다면 채널 car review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